헬로, 헬로키티? 헬로키티? 오늘은 호텔. 호텔. 어머, 이건 뭐야? 뭐라고?
저는 초카와이 미소는 동네입니다.
맞아요. 얘 초카와이 맞아요. 맞는가? 마, 맞겠지 뭐.
맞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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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나, 나, 응.
우리 옆방하자.
어?
옆방하자.
그래. 남은 거 가져가야지. 나 삼백이. 미친, 나도 삼백이야. 어? 어, 어, 됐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문 열어라.
기다리니까 뭔가 군대 같지 않, 않나?
올려라. 위.
거기서 화장실에서 이상한 거 나오지 않아?
안 나올 거 누구세요? 어, 헐.
어머,
나 귀신을 봤나봐. 미친 베이컨이 걸어다니고 있었어.
어머, 어디 있어?
여기, 여기, 구석탱이에서. 귀신을 봤어. 으아.
어머, 어머, 나, 어머, 이거 렉이 너무 많이 걸려. 나와.
아까 그 베이컨을 찾으러. 문 열어라! 안 돼, 화면이 까매져. 안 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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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어머,
어머, 어머. 다시 방 들어가.
어머, 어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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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찍었다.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한평생이 지난 후.
미친, 얘 내가 생각하는 걔인데?
누구?
마후유.
삼백이 호 전부 다, 어? 아, 이백이 있어. 너, 너 저 껌둥이랑 같은 방이다.
누구, 누구?
얘도, 어, 이 껌둥이.
어, 마후유 나갔어.
어, 나 혼자 쓰나, 방?
어?
아니구나, 다행이다. 나도 세개 가고 싶어.
음, 네? 누구 있지? 방에 누구 있나요? 방에 아무도 없어. 나 혼자 쓰는 건가?
어머.
헐. 아, 또 놀러 다녔다가 얘가 나 죽일 것 같아, 귀신이.
그, 아니, 근데 걔 너무 갑툭 튀었어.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어.
내 룸메 죽은 것 같은데?
내 룸메는 내 옆에서 곤이 자고 있어.
좋겠다.
그러니까 불안하게 갑자기.
어?
물음표?
아니, 왜 그래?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아, 문 열어? 문 열어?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문 열어, 열어? 빌딩에 탈출하래.
Use stairwells where necessary.
가자.
네, 영어 잘하는 니브를 둬서 다행이구만.
응, 빌딩에 탈출하래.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탈출하세요. 안 그러면 죽어요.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어, 근데 우리 포함 네 명밖에 안 남았는데?
근데, 아니, 거짓 테스트였어?
계단이 이상해졌는데.
생각했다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내려왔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너네.
아, 그냥 엘리베이터 타자.
아, 아, 앱에 타지 말라 그랬는데.
미친. 아!
밖에 안 남았어. 어, 어, 바나나머리 살아있는데?
이번엔 이백이 번 방 갑시다. 오, 당신.
와, 좋아요.
이 층을 누르세요. 예!
어, 노래가 그렇게.
노래가 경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나 키 잃어버렸어. 프론트에서 받아야 되는데 프론트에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프런트 일 안 하고 뭐 하냐.
한평생이 지난 후.
근데 이대로 끝나면은 공포 게임이 아닌데?
그러니까. 아, 근데 충분히 무서웠어, 방금 나는.
그렇긴 해. 아, 눈 내린다. 겨울 아닌데. 겨울 맞나?
응, 문 두드려, 누가.
아, 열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아, 두드리지 마세요. 혹시 깜짝이야. 어. 안녕?
안녕?
안녕? 내려가고 있는 거 봤어? 난 눈을 못 봤음.
그렇구나.
알림이 멈춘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어떻게.
그대 같은 말씀. 내 몬스터가 회사에 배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으로 돌아가요. 나한테 말하지 말고. 왜 우리한테 전화하려 그래, 그딴 걸.
우리를 우리한테 오지 마.
캠핑에 피곤한 날을 계획하고 있으면 어떻게 즐거운 날을 계획해야지.
그니까.
나가요, 그러면. 안녕.
안녕.
영상 끝. 장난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선, 아, 안, 안, 알림 손, 어? 알, 알,
안 힘들죠?
안, 알림 선, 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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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대머리 숨어있으면 여기 뭐 할 것도 없지. 경찰에 신고해야겠지.
우리는 현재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 있습니다.
경찰에 신고해야 되지 않을까? 에베, 에베, 에베?
좋아요.
에베 딱 열리지 않아, 기계 봐.
로비, 로비.
로비, 로비. 왜 안 들림?
아니, 쓸데없이 노래만 좋아가지고.
그니까.
아니, 아니, 좋다고 하자마자 왜 그래?
어, 씨.
칭찬이잖아, 얘들아.
아, 왜 그래, 잠깐만, 왜 그래? 물음표?
응?
어? 필터 썼다.
뭔가 색깔이 어?
필터 썼.
어머.
미친, 이게 뭐야? 잠깐만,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게 아닌데요? 잠깐만, 이거는 고장난 게 이상인데요? 그 이상?
엘리베이터는 정상인데
깊은 지하의 비밀층.
나는 추격전, 추격전이 너무 싫어.
이건, 이거는 비밀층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왜 이상한 말하고 그래. 몬스터가 여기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 아직 다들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왜 굳이 이렇게 우리한테 겁을 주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응.
내가 왕년에 타워 오브 헬을 좀 했었지. 미친, 내 바다, 내 피. 어서 도망쳐. 미친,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맞아? 야, 잠깐만, 이게 맞아? 야, 씨, 이게 맞아?
나도 죽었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이에요. 와. 여기서 끝이에요.
아니, 처음에는, <laughs> 처음에는 잘 안 들어와서 죽었다가 이번에는 갑자기 자기 혼자서 피가 깎이질 않나 갑자기
이거 완전 막장이야. 와. 와, 즐거운 여행이다.
와, 와, 즐거운 여, 여행이다.
여행이었다.
와, 어, 근데 우리 분량을 못 본 것 같지 않냐?
괜찮아, 지금 몇십 분 나왔어. 괜찮아, 지금 십육 분이나 찍었어.
응, 그렇겠지? 어머, 어머, 나, 나 어디 갔지?
너 어디 갔어?
나 캠핑에 가버렸어.
정사진? 미친. 호텔에서 시작하고 캠핑에서 끝나는.
왜 여기서 인사하냐면은 텔레포트를 잘못해서 다시 들어가기가 귀찮아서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와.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 좋아.
감기 걸린 니브씨가 불쌍하다면 구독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